모든 것이 뭐를 하고 있냐? Impartation이 흐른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기왕이면 어떻게 하라?
성령.
응?
기뻐하라.
기왕에 즐겁고 웃, 기쁘게 하려면 어떻게 하라?
아주 겁나게
어, 겁나게 인정사정 없이 해보라고 말이요.
아멘.
그럼 우리 안에 꿀꿀하고 쬐깐 응?
네.
뜨뜻미지근한 미적지근하는 이런 모든 감정이 어떻게 해버려요?
다
할렐루야.
아멘.
특별히 이 기쁨을 누구한테?
옆 사람에게.
응, 어떤 옆 사람한테?
여기 있는
여기 있는 동역자들한테.
아, 그러면 안 돼요.
안 돼? 그러면 어디로 해요?
나를 힘들게 해서 괴롭게 하는 예수들한테 갖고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왼수들한테. 아멘.
그는 무슨 영혼인지 몰라잖아요. 어머, 저것이 미쳤다. 이런 나를 보고도 또 웃고 그러기 좋아 죽는다 저거. 근데 천만의 말씀이에요. 그거는 이미 뭐 하고 있는 거야?
미친 거요.
응?
이미 죽은 거요.
여러분 이걸 모르고 계셨네. 할렐루야. 진실이라니까요. 그래서 오늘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은 진실로 그 말씀대로 그렇게 했다니까요.
아멘.
그것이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십삼 절 하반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파하니까 그들이 어떻게 해버린대요?
아멘.
그 말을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하시는 성령이 하시는 말씀을 받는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그 말씀을 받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면 그들이 그 믿음 속에서 그 말씀이 뭐 한다는 거예요?
역사.
역사한다는 것이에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얼마만큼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받을 때에 그 말씀이 우리의 심령 속에서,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사역 속에서 얼마만큼 역사하고 계실까?
아멘. 아멘.
이것은 여러분들 책망하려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어. 한번 우리 들어가자.
아멘.
그래서 시키는 대로 하라는 거야.
아멘.
아멘.
그들은 시키는 대로 했다니까요.
아멘.
아멘.
그래서 그 말씀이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금 내게 왔나 아니면 사람의 말로 왔는가를 그들은 뭐 한대요?
있는.
응? 그들은 실질적으로 그들의 삶에서 시험해 본대.
아멘.
시험해 본다고 한다니까요.
아멘.
시험해 본대. 응? 정말로 오늘 가서 아하하하 기쁨이 그런다 하니까 그렇게 웃고 그렇게 즐겁다 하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도 우리의 가서 어떻게 하자고? 아, 그렇게 해야 된다니까.
그렇게 해야 된다니까.
아멘.
그러면 칙칙하고 무거운 이 모든 분위기가 갑자기 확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렇게 아니라면 저한테 얘기하세요.
아멘.
그러면 제가 주님하고 담판을 칠게요.
아멘.
주님 말씀은 거짓말이네요. 그러려니까. 근데 그럴 리가 없어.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럴 리가 없습니다.
아멘.
그렇단 말이에요.
아멘.
오늘 성령을 불을 소멸치 말라는 것이요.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런 거짓된 자아, 할렐루야.
아멘.
아직도 옛사람의 그런 감정, 그 옛사람의 의심과 불신 섞인 그런 믿음, 그걸 통해서 오늘 우리 안에 계신 그 성령의 불을 뭐 하지 말라는 거예요. 소멸치 말고, 억압하지 말고, 억누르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억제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이 심령은, 오늘 우리의 자아는 누구 자아야? 응? 응?
내 거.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자아는 새로운 피조물, 사람의 자아가 됐어.
아멘. 아멘.
또 우리가 이거 구별할 것이 있어요. 또 우리는 주로 그런, 그런 실수를 해. 이제 하나님의 자녀들은 새로운 피조물로서 새롭게 변화되었으니까 거듭났으니까 우리에 있는 그 하나님께서 주신 근본의 자아는 싹 없어지고 그리스도의 자아로만 채워졌다고 생각하면 큰 오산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자아는 있습니다. 그대로.
아멘.
그러나 그 자아가 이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할렐루야, 하나, 한 뜻, 한 마음 될 수 있는 자아가 됐다는 사실이에요.
아멘. 아멘.
그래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은 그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근데 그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을 우리는 그 말씀 우리가 조금 뭐 했어? 왜곡하고 있어요. 잘못 우리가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오늘 저와 제, 우리 안에 거하시는 이는 누구세요?
성령님.
응, 성령님.
아멘.
즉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라고 해요.
아멘.
그리스도라고 해요.
아멘.
내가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내 안에.
아멘.
할렐루야. 그러니까 그 그리스도라는 의미의 뜻은 잘 알고 계시잖아요. 응, 기름 부음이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요한 일서 이 장 이십칠 절, 이십 장 이십 절, 이 장 이십 절, 이십칠 절로 삼십 절에는 기름 부음에서 예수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멘.
이 기름 부음이 곧 우리를 뭐 하겠냐? 거듭나게 하셨다.
아멘.
그 기름 부음이 곧 성령이라는 거예요. 그 성령이 곧 오늘 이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 성령 불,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래서 그 성령이 거하신 그 기름 부음이 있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이제 가르칠 수가 없대.
아멘.
그죠? 누구를 누구를?
누구를 가르칠 수 없대. 너 안에 계신 누구를? 그리스도 기름 부음의 성령을 가르칠 수 없대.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 이제 여러분들이 자유, 자유네 이제. 누구한테 전혀 통제도 안 받고 이제 막, 막, 예, 해볼 것 같네. 할렐루야. 그런 뜻 아니에요.
아멘.
진짜.
아멘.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은 이제 예언을 뭐 하지 말라.
멸시하지 말고.
예언을 멸시하지 말라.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안에 거하신 그 성령의 모든 역사들을 우리는 무엇으로 이제 우리가 판단하고 무엇으로 그분의 역사를 우리가 동역하라 드리고 수 있냐. 그게 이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라.
아멘.
이 예언에도 이제 잘 알고 계시잖아요.
아멘.
두 가지 종류가 있다.
아멘.
우리가 그렇게 좋아하는 법, 진짜 이렇게 보면은 그냥 성령께서 말씀을 저 사람 다 보면 어찌게 되고 뭐가 어찌고 저찌고 저찌고 이렇게 하는 거야. 할렐루야.
아멘.
남 장래 일을 하면 뭐 하려고 장래를 하려고요. 주여. 할렐루야. 그래서 이상스럽게 성령의 은사 중에서도 제일 좋아하는 프로테이지가 우리 크리스찬 투데이 그 잡지 회사에서 이렇게 한번 우리 크리스찬을 통해서 한번 조사를 해보니까 다 좋은데 일 등을 차지한 게 뭐냐? 예언의 은사.
어, 음.
예언의 은사. 여러분들 예언 싫어?
좋아요.
괜찮아요.
어?
좋아요.
왜 좋아할까? 예언을 해 좋아해. 어?
어떤 때는 답답할 때 있잖아요.
어, 어.
그럴 때.
어. 답답해서.
아니 답답할 때 있잖아요.
어, 답답할 때.
네.
어, 할렐루야.
어째 아까 목사님 어째 그냥 기도를 해도 응답이
그렇지. 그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성경에서는 어떻게 예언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냐? 예언의 은사에 대해서. 예언, 예언은 개인의 어떤 그 덕과 그 이익을 주는 것보다는 뭐를 위해서?
아멘 아멘. 하나님.
교회 공동체.
아멘.
몸된 주님의 몸된 교회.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의 유익을 주는 거예요.
아멘.
그 교회를 든든히 세운대.
세워.
아멘.
근데 이거를 우리는 물론 개인적인 예언 있어야겠죠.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나 너무 그거를 우리가 뭐 하고 있냐?
안
너무 신봉을 해. 우상이 되다시피 또 가는 사람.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오늘 이 예언이라는 προφήτης라는 προφήτης라는 이 언어는 히브리 언어로 보면 나비요, 나비.
아멘.
뭐라고요?
나비.
나비. 훌훌 날아가는 나비가 아니고, 할렐루야. 이것이 선지자라는 의미의 뜻입니다.
아멘.
선지자.
아멘.
근데 선지자는, 선지자는 오늘 아모스 삼 장 칠 절에 보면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고 계시냐면은 하나님의 비밀, 하나님의 뜻을 행할 때는 누구를 통해서 한다느냐?
선지자.
하나님이 세운 선지자 종들을 통하여서 일을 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이게 선지자나 종들을 통하셔서는 하나님의 일을 하신다, 안 하신다?
아멘. 안 하신다.
딱 못 박아놨어요.
아멘.
아멘.
이거 엄청 중요한 말이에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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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멘.
중요한 말이에요.
아멘.
아멘.
선지자 종들을 통하여서는 하나님은 당신의 그 뜻을 행하신다, 안 하신다?
행하신다.
통하지 않고는 안 하신다고 약속하셨다니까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신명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십팔 장 십팔 절에서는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을 할 때에 그 말이 뭐가 없으면 증언,
증언함, 증언, 증언. 없어.
그 말대로 나타남이, 그 말대로 열매가 맺지 않냐면은 그 선지자는 어떻게 해버려야 돼요?
없어.
죽여버려요.
어, 돌로 쳐 죽이라는 거예요.
네.
우리 조심하셔야 돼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나 진정 우리에게 성령의 불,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에 있는 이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이 말씀은 먼저 누구한테 그것이 적용이 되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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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멘.
상대방이 아니라 뭐다?
나.
나요, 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자기는 개떡같이 베리베리 하면서 꼭 그런 사람들이 누구를?
상대방.
그것도 지를 해코지하고 또 저를 좀 힘들게 하고 하는 그런 앤수들한테는 사정없이 뭐 하고 있어? 막 따발총으로 발사를 해버려요.
예.
아니거든요.
아멘. 아멘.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 먼저 나한테.
아멘. 아멘.
모든 우리가 구약의 선지자들을 보게 되면 또한 우리가 신약성경의 사도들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반드시 그 말씀이 그들의 먼저 개인적인 삶 가운데 있어 뭐하고 되냐? 증거되고 있어요.
아멘. 주여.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정말로 예언자이십니까? 예언 잘하고 계십니까? 선 말씀 이렇게 어? 장래일에 대해서 자신 있게 말씀하고 계십니까? 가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해야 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때로는 그 성도들을 어떻게 하니까?
이렇게
어, 유익하고 사, 살리고 세울 수 있으니까.
아멘.
그러나 반드시 내게 먼저 증거이 돼요.
아멘.
지금 그런 의미에서 네 안에서 너한테 주는 그 예언을 뭐하지 말라, 멸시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근데 우리는 그 말씀이 오면은 어떻게 해버려요?
어, 이건 나한테 사용 안 돼. 이건 나하고 응? 상황이 안 돼. 나한테 주시는 거 아니요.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여기 있는 저 누구, 여기 누구, 여기 누구. 그래갖고 어떻게 전화해가지고 내가 오늘 기도하다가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데 당신한테 뭐가 찍어 저찍어 찍어 저찍어 얘기를 한다니까.
<laughs> 아유, 주님.
할렐루야. 아니거든. 먼저 자기거든.
아멘.
그러한 것들이 누적이 되고 그러한 것들이 쌓여서 비로소 할렐루야, 우리가 상대방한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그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아멘. 아멘.
백 퍼센트요.
아멘.
그러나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예언이 하면은 최고로 많이 맞으면은 오십 대 오십 반반.
아멘, 아멘.
그래 안 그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그러나 하나님의 예언은 백 퍼센트입니다.
아멘.
완벽합니다.
아멘.
아멘.
그런 차원에서 오늘 예언을 멸시치 말라. 그러니까 이 멸시하다라는 것도 어떤 의미였냐면은 어떤 의미냐면 업신여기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경멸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얼마만큼 우리에게 주신 말씀에 대해서 하나님의 그 예언적인 말씀을 그렇게 하찮게 나하고는 무관하다고 생각하는 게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여기에 계신 분은 아니요.
아멘.
제가 왜 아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예언의 말씀이 내게 있으면은 이상스럽게 어디에서 빛이 나냐 번쩍번쩍하냐. 첫 번째는 이마에서.
아멘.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이마는 절대 이렇게 가리지 말어. 우리 유유밀 목사님처럼 완전히 싹 이렇게 걸치라. 아 진짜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응. 정말로 빛이 나.
아멘.
빨리 봐요.
예.
어, 어, 다 나구나. 할렐루야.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어디에서 빛이 나냐? 눈.
음.
눈에서 반짝반짝 반짝반짝.
예.
안경 쓰신 분들은 안경 벗고 서로 찾아봐봐. 안경 쓰신 분들은 비춰갖고 또 번쩍번쩍 이렇게 오해합니까? 할렐루야. 응.
그렇죠.
왜냐?
네.
눈은 마음의 창이에요.
창.
아멘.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 상대방들을 와가지고 상담할 때도 먼저는 뭐해?
눈.
눈을 봅니다. 눈 보면 대부분 드러나게 돼 있어.
아멘.
그 눈 보고 드러나는 것에서 확인하는 것은 우리가 의사가 병원에 가면은 뭐 먼저 뭘 해? 문진하잖아요.
네.
문답하잖아요. 정확하게 맞아.
예.
거기다가 그렇게 딱 문진해서 답이 성령에 주시는 감동이 오면은 하나님의 말씀 딱 선포하면 그대로 딱 끝나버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저는 자랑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성도들의 그런 어려운 문제나 그들의 어떤 그런 고충 이런 게 있을 때에 봅니다. 대부분 눈이 불이 눈이라 그래.
불이 이글이글해. 딱 두 종류. 또 하나는 눈에 빛이 없어. 그래갖고 썩은 응, 이걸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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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네. 응.
근데 그들의 얘기를 딱 들어보면은 이렇게 불이 이글이글이글 하는 사람들은 뭐예요?
네.
벌써 그 말이 뭐예요?
응.
그 말이 미움, 증오, 원망, 불평, 불만, 시기, 질투 꽉 찼어.
아멘.
그러나 조금 눈이 썩은 둥대나까지 비리비리 하는 사람들은 맨날 죽겠대.
어.
말한 것마다 죽겠대. 안 된대. 부정, 불신, 의심. 할렐루야.
아멘.
간단 거더라고요. 뭐 세상에 저기 가가지고 뭐 심리 상담소를 찾아가 다니고 뭐 이거 요즘 겁나게 떠버린 것이 뭐였어요?
오은영.
오은영의 금쪽 같은 내 새끼.
네.
할렐루야.
아멘.
근데 오은영의 금쪽 같은 내 새끼도 상당히 성경적 크리스천의 우리 이 하나님의 말씀이 그걸 많이 뭘 받다? 영감을 받습니다.
아멘.
심령 터치를 하는데 우리 인간적 심령 터치가 아니에요. 할렐루야.
아멘.
엄청나게 그 프로를 보면서 다시 한번 성경에서 하나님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이루신 그 구원의 거룩한 선물, 사랑과 섬김이라는 게 여실히 증명되더라고요.
아멘.
사랑과 섬김에는 사람을 살릴 수가 없습니다. 일으켜 세울 수 없습니다.
예. 아멘.
예언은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누구한테? 먼저 할렐루야.
나한테.
아멘.
그래서 오늘 저도 처음으로 한번 빨리 끝내보려고.
아멘.
오늘 이 성회는 겁나게 빨리 끝나는 성회야.
아멘.
근데 참 좋긴 좋어.
아멘.
응, 할렐루야. 응. 그래서 조금 오 분만 더 끝내려고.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러 같은 반응이 있으면 사십오 분에 끝나고 조금 미적지근하면은 좀 삼십 분 더 가.
아멘.
할렐루야. 이렇게 알아서 하셔.
아멘. 아멘.
자, 그렇다면은 성령을 소멸치 말고 예언을 멸시치 말라는 것은 오늘 이제 그 뜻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뭐다?
아멘.
뜻이라는 뜻이에요.
아멘.
뭐라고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이에요.
아멘.
근데 이 성령을 소멸하지 아니하고 예언을 소멸치 아니려면은 이제 우리에게 쉬지 말고 뭐하래?
기도.
기도하래.
아멘.
야, 여기에서 여러분 참 이게 묘미가 이게 묘미가 있더라니까.
예.
우리는 쉬지 말고 기다, 기도하라는 게 집에 뭐요? 집에 겁을 먹잖아.
겁먹어요.
뭐 쉬지도 쉬지 말고 뭐 잠도 자지 말고 뭐 기도하는 사람들 꼭 쉬지 말고 기도하면 그렇게 얘기하고 항변을 하더만. 그러면 잠도 자지 말고 묵지도 말고 하라고요?
지도.
할렐루야. 이 쉬지 말, 쉬지 말고라는 것은 어떤 단어를 쓰고 있냐면 continue prayer라고 했어요. continue. 오늘 continue.
Continue. Continue.
이게 continue라는 것은 우리가 여러분들이 옛날에 뭘 많이 봤어? 드라마. 아, 또 여기는 또 내 손 떨고 있네. 안 본 것 같지만 하고 있네. 하기사 뭐 모태 신앙들은 안 바꿨다?
아니요, 봐요.
응.
하지만 볼 시간이 없잖아요.
그러면은 그 겁나게 옛날에 그 요로나 이런 거 오면 그냥 다 미쳐버리더만. 할렐루야.
여름, 여름.
응, 다 미쳐. 그래갖고 그 우리 시골에서도 그 텔레비전 한 대, 우리 집이 텔레비전 한 대 있었거든요. 그 동네에서. 그러니까 몽상 깔아놓고 오면 그 다 와갖고 거기에 그냥 전부 다 올인해버려. 올인. 할렐루야.
아멘.
근데 이상스럽게 이 드라마가 어떻게 끝나요?
좋게 끝나요.
어? 아니 매, 매일매일 드라마가 어떻게 끝나?
아, 궁금하게.
아이 진짜로 갈질나게 끝나. 할렐루야.
맞아.
안 그렇대요?
맞아, 간지나게.
궁금해.
얼마나 잠이 안 오게 끝나버리네. 그러면서 어떻게 거기에다가 자막을 붙여? Be continue 이렇게.
음, 다음에 계속.
다음에 계속.
예.
목사님 안 그래? 다음에 계속.
계속.
그러니까 그 continue라는 의미는 무엇이냐면은 지금 현재 역사하고 있는 이것이 다음 시간이 지나고 또한 그 다음 날로 돌아가도 그것이 그대로 뭐하게끔.
아, 이어지라고.
아,
아멘.
이 정도 이야기하면 박수 좀 봐야죠.
계속적으로
할렐루야.
누가 저러려고 저거는.
아멘.
그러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어떠한 문제, 어떠한 홍래 기도의 제목을 놓고 이야기하면은 내가 기도하는 이것이 뭐가 돼야 돼?
예. 예.
한마디로
계속 이어져.
계속 이어지고.
이게 이어지는데 어떻게 해요? 드라마처럼.
아,
아멘.
뭐라고?
드라마처럼.
드라마처럼.
음, 예.
그러면 드라마에는 뭐가 있어?
주인공.
주인공.
어, 배우가 있잖아.
예.
그리고
조연.
엑스트라.
어? 내용이 있잖아.
연출가.
예.
그죠? 할렐루야.
아.
그리고 또 뭐가 있어?
뭐요?
내용이 있고 배우가 있고 또 뭐가 있어?
거기에 따르는 뭐 기획자 있죠.
어, 스텝.
있잖아요. 뭐 조명, 뭐 감독 다, 예, 다 있잖아요.
어, 할렐루야. 어, 분위기, 분위기. 우리의 기도가 이것을 망라를 해줘야 한다.
예.
아멘.
계속 뜨겁다가 계속 집어넣고 계속 하고 이거 아니라니까.
아,
드라마틱하게 해야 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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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드라마틱이 안 되니까 기도가 쉬워버리는 거야.
음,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를 하게 되면은 이미 우리의 안에는 기도의 내용이 이미 뭐가 돼 있어?
음,
구성이 돼.
어, 구성해서 지금 각본, 각색 전부 다 대본 다 짜져 있는 거야.
아.
시나리오가 다 돼 있어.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근데 그 시나리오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
소화해요. 매일매일.
어, 그 안에 내가 주인공이 있어 들어가야 된다니까.
아멘.
할렐루야.
아멘.
나도 이번에 이거 준비하면서 또 하나 알았다니까요.
아멘.
아하, 그렇구나. 진짜로 그냥 땡깡놈 기도만 했구나. 할렐루야. 물론 땡깡놈 기도도 어떠다?
필요해요.
어, 하나님 들어주시고 이루어주셔.
음.
그러나 땡깡놈 기도는 내가